천오백이십육 번 좌표 평면이 그려져 있는 종이를 한번 접었더니 영, 이랑 육, 영이 일치하였고, 그리고 뭐 두 점 씨디도 일치했대요. 뭐 일단 그건 관심 없고 에이비가 일치했다 해서 그거 먼저 한번 처리를 해보겠다는 거야. 좌표 평면을 그려놓고 눈으로 확인하면서 갑시다. 아무래도 그게 더 편하다고 항상. 자, 좌표 평면 요렇게 있을 때 X축, Y축. 자, 영, 이가 이런 데 있다고 잡을게요. 자, 육, 영 여기 있다고 이렇게 잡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선을 하나 딱 그어서 접어요. 접으면은 선이 있잖아. 그지? 선이 생길 거 아니야. 그럼 그 선은 어디에 생기느냐 이건데, 자, 요 점과 요 점을 요렇게 이어주는 선분이 있겠죠. 그러면 요 두 개의 점이 어느 선을 중심으로 접었을 때 접히느냐? 당연히 이러지 않을까? 이 점과 이 점이 어디를 지나며? 중점을 지나며 수직인 선이 있게, 있을 수 있죠. 요렇게. 그러니까 한번 접었더니 했을 때 그 접는 선이 이 선이란 얘기야. 지금 이 선. 이 선에 의해서 접으면은 당연히 얘가 딱 일치하겠죠. 그러면은 C점이 어디냐 봤더니 뭐 C점은 삼 인데 이 삼 이 또한 요 초록선, 초록선에서 접는 거지. 이 선대칭하라는 얘기네. 그럼 요 초록선의 방정식을 찾아봅시다. 자, 요즘 빨간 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러니까 너는 구십 도, 구십 도니까 수직이니까 기울기 삼이고요. 요 점의 좌표는 뭔가요? 근데 딱 중간이니까 몇 콤마 몇? 삼 콤마 일이죠. 그러니까 x 빼기 삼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 즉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이구나. 그러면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팔에 대하여 너를 기준으로 하여 누구를 옮겨라? 삼 콤마 일을 뭐 해라? 선대칭 해봐라 이거네요. 지금 선대칭 하라 그랬으니까 선대칭은 수직 중점 이러면 되겠네. 자, 그러면 대칭 이동된 점을 누구라 할까? A, B가 있나? 아, 여기는 Mn 줬구나. M, N이라고 잡고 첫 번째 수직 조건 가시면 m 빼기 삼분의 n 빼기 이는 자, 여기에 직선이 삼이니까 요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고, 두 번째 중점 조건. 자, 중점 찾으면 이분의 m 더하기 삼, 이분의 n 더하기 이 여기 대입하면 성립한다. 이분의 n 더하기 이는 삼 곱하기 이분의 m 더하기 삼 마이너스 팔. 자, 식정리 잘해서 연립방정식만 성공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양변에 삼 엠 빼기 삼을 곱하면 세 배의 m 빼기 이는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이고 요거 양변에 이를 다 곱하시면 n 더하기 이는 삼 엠 플러스 구 마이너스 십육이 되고, 자, 요식 요식 두 개를 다시 한번 더 정리하실까요? 삼 엔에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고 요거 이항하면 플러스 m이고요. 마이너스 육 넘어가서 구. 요거는 마이너스 삼 엠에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칠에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구. 자, 요거 두 개를 다시 식정리 좀 합시다. 여기서 m 대신에 얼마를 구 빼기 삼 엔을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대입하자고요. 그럼 마이너스 삼 곱하기 구 빼기 삼 엔 더하기 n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구에다가 하니까 플러스 십의 n인 마이너스 구. 그러면 십의 n은 얼마? 어, 십팔. 따라서 n은 얼마? 오분의 구가 되었다. 그럼 n이 오분의 구면은 m은 음, 어디다가 대입을 할까요? 여기다가 대입할까? 어, 어디다? 어, 여기다 대입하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가 대입을 하자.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삼 곱하기 오분의 구 더하기 m은 구 계산하시면 오분의 이십칠 넘어가서 빠지면 음, 오분의 이십칠, 구 빼기 오분의 이십칠, 사십오 빼니까 오분의 십팔 나왔네. 따라서 엠엔이 요렇게 됩니다. 자, n분의 m이랬어요. n분의 m, n 오분의 구분의 m, 오분의 십팔. 따라서 분모 분자에 오를 요렇게 곱해주시면 구분의 십팔. 따라서 얼마다? 정답은 이가 되겠다.